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라면 먹고 갈래, 떡국 먹고 갈래, 만두국 먹고 갈래, 세 가지를 모아 모아서 한 방에 드실 수 있도록 오늘 조리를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자, 준비된 재료는 새우탕 하나, 자, 젓가락이 있어야 되겠죠. 떡국, 만두, 계란. 자, 그래서 자, 첫 번째는 만두와 떡국을 저 끓는 물에 넣습니다. 자, 만두와 떡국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만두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떡국 먹고 갈래? 저는 세 개 다 통틀어서 먹고 갈래요, 이랍니다, 사람들이. <laughs> 자, 웃으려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계란을 한 개 깨야 되겠죠, 여러분. 자, 계란 한 개 이어 보겠습니다. 자, 새우탕을 깨끗이 하고, 자, 지금 다 됐습니다. 다 됐는데, 자, 덮어보고요. 자, 자, 아주 잘 됐습니다. 자, 우리 딱 물도 맞게 적정하게 됐죠. 자, 자, 특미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죠. 자, 아주 맛있는 컵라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속에는 떡국도 포함이 되어 있고 라면도 들어가 있고, 자, 여기서 조금 이따가 먹어야 되겠네요. 자, 딱 덮어 가지고, 자, 이렇게 따까리를 딱 덮어 놨습니다, 여러분.
조금 있다가 일, 이 분 있다가 완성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맛있는 새우탕을 조리를 해서 한번 드셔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도 항상 새우탕만 끓여 드시지 마시고 저처럼 떡만두도 엮고 만두도 엮고 이래서 한번 곁들여서 계란과 같이 드셔보시면 상당히 맛있는 라면 먹고 갈래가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맛있게 됐죠, 여러분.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서 찾아뵙겠습니다.